꿀팁통신의 종목 분석입니다. 참고 자료로만 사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으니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다룰 종목은 2015년 좋은데이로 전성기를 달린 후 10년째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경남의 주류회사 무학입니다. 25년 1분기 실적은 24년에 비해 조금 못 미치지만 현재 주가는 24년 1월 4,700원에서 25년 6월 12일 종가 8,110원으로 70% 이상 상승해 있습니다. 24년 기준 꿀팁통신의 적정가는 16,800원입니다. 23년에는 실적이 더 좋았으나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10년간 관심을 못 받고 있다가 이제 K소주에 힘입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실적이 더 좋아지는 게 확인만 된다면 목표가는 적정가보다 당연히 높아지겠지만 지금 현재에도 적정가 근처에만 도달한다면 100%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대표적인 저평가 종목입니다. 저평가 종목이라고 해서 제대로 평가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항상 저평가일 수도 있지만 이번엔 제대로 평가받는 것을 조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단기 투자가 목적이라면 2분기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고려해봐야 할 것 같네요. 지금은 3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조정이 깊어질수록 매력적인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히 배당을 주는 종목에 속하며 작년 배당 수익률은 8.23%였습니다.